<laughs> 배 한 대 가지고 100% 만들었어요 지금. 예, 음악이 정말 좋아요. 대항해시대 2는 그 미디 음악 같은 그 감성적인 음악에 아주 좋은 음악이잖아요. 대항해시대 2 하면은 칸노 요코라는 분이 음악을 만들었는데 4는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음악과 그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laughs> 싸움이냐고. 얘는 싸움만 하면 항상 지던데. <laughs> 야만인. 들렸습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이 배 하나로 지금 <laughs> 100%를 만들었어요 지금. 알고 있어. 암스테르담에 기항하라고 하네요. 돈 뺐을 때 가지고 있는 돈 뺐거든요. 얘가 움직이면서 돈을 버는데요. 얘가 배 하나로 저만큼 번 겁니다 지금. 응? 뭐지? 교육소가 소란스러운데 가보자. 얘도 주인공 중에 한 명이죠. 릴 알고트라고. 잠깐 이봐요. 릴, 싸움은 그만두라니까. 이런 일은 확실히 말해두지 않으면 안 돼. 카밀은 가만히 있어. 무슨 일일까요? 이상하게도 험악한 분위기인데. 나에게 무슨 볼일인가? 무슨 볼일이라고요? 당신들 누구 승낙을 받고 이 북해에서 장사를 하려는 거예요? 아, 무슨 말 하는 거지? 이봐 아가씨, 우리들을 화나게 하려는 건가? 이미 100% 다 먹어놓고 지금. <laughs> 미안한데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당신 바보예요? 하하, 이것 겁나는데요. 한 번만 말하겠으니 잘 들어요. 아, 예. 지금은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부를 얻기 위해 애쓰고 있어요. 이 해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말투를 조심하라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이 부근은 우리 알고트 상해의 세역권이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아, 이봐요. 이 사람 괜찮은 거예요? 정말 제독 맞아요? 훌륭한 제독입니다. 할 말을 잊었어. 하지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군요. 좋아요. 내가 상황을 설명해 주겠어요. 북해라고 해도 꽤 넓지요? 그렇군. 그 중에서 북쪽 부근을 어슬렁거리는 것이 호드람이라는 해군이에요. 지금 현재는 말이야. 영국 부근은 클리퍼드라는 제독이 맡고 있어요. 독일 쪽은 한자 동맹의 마르틴 슈파이어가 맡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지역은 대개 내가 맡으려 생각하고 있어요. 과연. 하지만 릴, 도시와 계약하면 장사는 공평한 것이 아닌가? 그 정도쯤은 알고 있어요. 말하자면 잠시 동안 내버려 두었으면 하는 거예요. 꽤 비좋은 얘기로군.
그건 좀... 당신들 세계 제패를 노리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 힘 빠지는데. 물론 목표는 있지. 그렇다면 세계는 넓잖아요. 다른 곳에서 눈을 돌려봐요. 서쪽의 대륙이라던가 신대륙이라던가 동쪽 끝에 수수께끼를 푼다거나 있잖아요. 그런 방법도 있지. 그러니까 잠시 동안 이쪽에 손을 대지 말라는 거예요. 정면 승부라면 모르겠지만 그때는 이쪽도 생각이 있어요. 알겠어요? 잠깐 릴. 그것은 그러니까 결국 우리와 협정을 맺고 싶다는 것인가? 뭐예요? 이럴 땐 예리하군요. 그렇게 말해버리면 이쪽이 부탁하는 것 같잖아요. 훗, 지기 싫어하는 성격 같군. 이봐요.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당치도 않습니다. 킥킥. 라파엘, 다른 해역으로 가서 벌어들이는 것이 낫겠는데. 당신들 스페인의 발데스가 적이지요? 적? 스페인은 포르투갈 영토를 노리고 있으니 확실히 적이로군. 그러니까요. 자, 우리와 같잖아요. 이런 곳에서 서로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요. 그만두자고요. 아, 다른 곳을 찾아보라는 말이군요. 알겠어요? 우리 바빠서 이만. 끝났군. 난 마음에 들지 않는데 라파엘이 결정해. 결정에는 따르겠어. 역시 이 해역은 나중으로 하자. 저 아가씨 아무래도 미워할 수 없어. 게다가 화나면 무서울 것도 같고. 일단 북해는 나중에 목표로 한다. 현명한 생각이군요. 자, 일단 다른 해역으로 향하자. 아, 여기 그거 만나겠네요. 또 다른 주인공 한 명. 참 평화롭군. 자, 오랜만에. 그래요. 와, 정말 그림 진짜 끝내주네요. 정말 진짜. HD에서, 그러니까 HD가 아닐 때도 그림이 좋았는데 HD에서 더 부각이 되는 것 같네요. 확실히. <laughs> 그러니까요. 남잔데 예뻐요. <laughs> 너무 미려하게 그려놨어요. 정말. 상당히 오랫동안 할애를 하네요. 이번 이 만남 이벤트는. 근데 한번 만나고 말 텐데 호도람은. 이 여성은 호도람으로 호도람이란 캐릭터로 할 때 나오거든요. 응?
싱긋. 지금 이거 뭘 타고 있잖아요. 바이올린 같은데. 대항해시대 2 조한 페르는 류트를 잘 탄다고 하죠. 오죽하면 처음 시작할 때 음유시인이 대바라고 <laughs> 여급이 말하잖아요. 돈 없다고 하니까 음유시인으로 돈 벌라고. <laughs> 싱긋. 누구지? 서로 말이 잘 안 통하죠 이때는. 아, 정말 끝내주네요 정말 진짜. 캡처 한번 해야겠다. 어? 이거 스팀 캡처는 안 되나요 이거? 스팀 캡처 방법. F11을 눌러나네요. 오, F11을 누르니까 나오네요. 세라. 응? 아, 호드람. 누구지? 아는 사람일 리가 없지. 호드람? 가자. 예. 아, 이 캐릭터 진짜 돈 벌기 최고죠 정말 진짜. 아, 나중에 거기까지 해봤어요. 마을, 뭐 새로운 마을 만들죠? 호드람은. 저기 흑해 쪽이었던가요? 거기서 만들지만 이어지진 않았나 보네요. 끝까지 하지 못해가지고. 아름답군. 어느 나라의 공주님일까? 하지만 옆에 있던 군인은 분명히 스웨덴 해군에. 드디어 나왔다. 세력지 1등 했다고 지금. <laughs> 아이템 찾아서 1등 했네요 지금. <laughs> 그것보다 결국 지고 말았군요. 아, 안녕. 헤어지기 전에 자, 이건 보물이 있는 장소가 나와 있는 지도예요. 드리겠어요. 이거 하나 더 얻어야 되는데 뭐. 아니, 괜찮습니까? 결국 난 지고 말았어. 괜찮아요. 끝난 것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카스톨 씨였지요? 아, 예. 카밀 씨? 예, 그래요. 오랜만인가요? 하하하. 그런데 릴! 또 실례되는 말 하지 마라. 예. 그 지도 이제 쓰지 않으니까 준 것뿐이야. 아, 그래. 지금 북해 패자는 카스톨 함장이지. 그러면 됐어. <laughs> 이제 알겠어요? 그거 잘 됐군요. 고마워요. 모르겠지만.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둘이 연인이 됐나 보네요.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네요. 아, 세력치가 되면은 얘가 말을 해주구나. 아, 이 녀석 안 팔고 숨겨놨다가 이제 주네요. 저장 한번 해보고요. 저장 지금까지 안 하고 있었네. 울창한 숲입니다. 주의하며 갑시다. 조심해서 가자. 제독 뒤에. 안 싸우는 게 낫죠 이거는. 위험하다. 죽은 신용을 한다. 참아. 이게 실제로는 죽은 신용하면은 죽습니다. 곰한테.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아마 이 스톤헨지 나올 거예요 이거. 아, 오, 노래? 왠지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 날이 돌고 달이 돌고 별이 돈다. 빛과 어둠이 기랑할 때 그것도 빛과 어둠 사이에 있다. 똑같이 하고. 녀석들 무슨 말을 하고 있지? 주문인가? 우리 고대 거석 문명 연구회에 신의 계시가 내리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 드디어 세계 제압이란 야망을 실현할 수 있다. 계시가 내리는 날의 전야부터 다시 기도를 하겠다. 우리를 모욕한 어리석은 놈들을 산제물로 바치겠다. 이 미친 교주를 교조라고 해놨네요. 세계 제압? 말도 안 돼. 그 교조. <laughs> 그때까지는 거석 가까이에 가지 않도록 하라. 오늘은 이것으로 해산한다. 점점점. 가버렸어. 가보자. 네, 스톤헨지가 나오네요. 상당히 오래된 유적이군. 그런데 그놈들은 누구지? 산 제물이라니 야만스럽기 짝이 없군. 그놈들 절대로 제정신이 아니야. 하지만 다시 이곳에 모인다고 했었지. 녀석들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 글쎄, 그러고 보니 계시가 내리는 날이 전야라고 했었지. 그게 언제지? 그 주문 말인데 빛과 어둠이 기랑할 때라고 한 게 그날이 아닐까? 빛과 어둠이 기랑할 때. 뭐 그건가요? 혹시? 일식? 월식이나 일식?
하여튼 뭔가 수단을 강구해봐야겠어. 산 재물이라니 무슨 일이 있어도 중지시켜야지. 날이 돌고 달이 돌고 별이 돈다. 빛과 어둠이 개량할 때 그것도 빛과 어둠 사이에 있다. 잘 기억하고 있구나. 빛과 어둠이 개량할 때 그것도 빛과 어둠 사이에 있다. 라. 그것이라는 게 뭐지? 하여튼 다음 의식 때는 그것이라는 걸 찾겠지요? 그렇다면 그 유적 어딘가에 그것이 숨겨져 있다는 말이군. 그런데 왜 당장 찾지 않는 거지? 아직 찾을 수가 없다는 뜻일 겁니다. 그날이 되어야 알 수 있다는 말이겠지요. 과연. 그렇다고 해도 그날이 언제쯤인지 될지 내 머리로는 짐작도 못하겠는데? 그래요. 빛과 어둠이 개량할 때란, 즉 빛과 어둠을 낮과 밤으로 바꾸어 생각하면 동틀 무렵 또는 해질녘이겠지요. 다만 그들이 밤에 모인다는 것으로 봐서는 동틀 무렵일 가능성이 높군요. 제법인데? 어? 하지만 해라면 매일 뜨는데 며칠인지 어떻게 알아? 그렇군요. 아냐, 낮과 밤이 길이가 똑같은 날은 1년에 이틀밖에 없어. 아, 과연 언제지? 춘분과 추분. 아, 이쪽은 잘 저도 몰라요. 춘분과 추분 때라고 하네요. 나왔다. 달력이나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했다는 전설이 있대요. 그것도 빛과 어둠 사이에 있다. 그 거석은 달력이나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었다. 그렇지, 알았어. 난 모르겠다. 아니, 정말이야? 이것은 아마 유적의 그림자 끝을 말하는 걸 거야. 그 유적의 석주를 해시계로 썼다면 그 그림자에는 무슨 의미가 있을 거야. 훌륭합니다, 라파엘. 위도만 알 수 있다면 지금 있는 그림자의 위치로 춘분이나 추분날의 그림자 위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런 것도 가능해? 좋아, 유적에 가보자. 여기가 오늘 아침의 그림자 위치라 아마 이쯤에 가장 긴 그림자의 끝이 올 겁니다. 좋아, 파보자. 서벅서벅. 오, 띵! 돌로 된 상자가 있다. 자연다, 영차. 응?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 아니야, 이걸 봐. 아, 나왔다. 종이 쪽지잖아. 아무것도 안 쓰여있어. 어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녀석들 이런 걸 찾고 있었단 말이야? 어쨌든 그들의 계획을 저지한 것만으로도 다행이야. 들키기 전에 도망가자. 잘못하면 우리들까지 제물이 되겠어. 오싹하군. 좋아. 도시에 돌아가서 조합에 보고하자. 조합.
고맙네. 무사히 해결된 것 같군. 보수는 여기 있네. 야! 계약 1% 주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점유율 올랐어요. 아무래도 최근에 만들어진 종이 같지 않아. 아마 뭔가 비밀이 있을 거야. 틀림없다. 야, 나오죠 이거. 이 홍색 안료가 지도를 푸는 열쇠. 안료라. 그 유적에서 발견된 낡은 양피지에 그것으로 색칠을 하는 건 어떨까? 색칠을 한다? 그것은 좋은 생각이군. 해보자. 아우, 나온다. 오, 역시 양피지에 지도가 다 드러났다. 이것이 북해 패자의 증표의 지도로군. 그렇지, 그렇지. 예, 패자의 증표를 하나 얻었습니다. 드디어. 근데 능력치가 없어요.